안녕하세요, 쏘하모입니다. 제가 이 차량을 탄 지 지금 한 구 개월 정도 됐는데요. 제가 타보면서 느꼈던 차량의 단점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함께 하시죠. 차량의 단점 첫 번째는요, 메모리 시트 설정에 요추 받침이 기억이 안 된다입니다. 이제 왼쪽에 보시면 요 메모리 시트 설정을 통해서 운전석의 위치를 조정하고 기억을 시키는데요. 근데 제가 놀랬던 거는 당연히 요추 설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기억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, 설정을 다르게 바꾸고 나서 다시 제가 원래 했던 설정으로 다시 눌렀을 때 다른 위치들은 정확하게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요추 설정은 그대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. 이 부분이 개선이 돼서 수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차량의 단점 두 번째는요, 사용 안 하게 되는 smart tailgate 기능입니다. 이 smart tailgate 기능이 이제 차키를 가지고 트렁크 쪽에 다가가면 몇 초 후에 자동으로 이제 트렁크가 열리는 기능인데요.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이 기능을 접했을 때는 어, 정말 편하겠다 생각이 들었었는데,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제가 원하지 않을 때도 이 트렁크가 열리다 보니까 트렁크 쪽에 이제 벽이 있다든지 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겠더라고요.
고가차도 단속 유행하세요.
지금 해제를 해놓고 수동으로 트렁크를 열고 있는 상태이고요. 이 기능이 다른 차량들처럼 발로 트렁크 하단 쪽에 센서를 인식해서 원할 때 작동시킬 수 있으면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행하세요.
차량 단점 세 번째는요, around view 왜곡 현상입니다. Around view를 사용하면서 주차할 때라든지 좁은 곳을 지나갈 때 편하게 사용을 하긴 하거든요. 근데 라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정확하게 나오는데 차량이 옆에 붙었을 때 왜곡돼서 표현이 되다 보니까 진짜 차량이 붙어 있는 건지 아닌 건지 정확하게 인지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센서 울림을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한 부분이 있고, 다음에 나올 때는 왜곡 현상이 좀 사라져서 주차할 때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차량 단점 네 번째는요, 바로 풍절음입니다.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이 조용하다 보니까 주변의 소음과 그리고 노면의 소음이 잘 들릴 수밖에 없는데요. 저도 이제 타다 보니까 시내 주행 때는 별로 차이가 없는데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는 확실히 소리가 크게 들리더라고요.
제가 현재 노블레스 등급을 이용 중인데 이제 상위 트림부터는 일 열에 이중 차음 글래스가 적용이 돼서 소음이 좀 더 덜 할 거라고 보이고요. 하이브리드의 장점인 정숙함을 유지시켜 주려면 그런 옵션들을 모든 트림에 기본적으로 좀 반영을 해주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입장에서 더 매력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으로 차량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. 제가 차량을 운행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주관적으로 정리한 거니까요. 본인이 생각하는 단점이 혹시 또 있으시다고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